사랑하는 친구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축복의 하루, 사랑과 은혜의 하루를 시작합니다. 십자가의 예수님을 묵상하시며 세상 근심, 걱정, 모든 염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진정한 자유와 평안을 누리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둥근 마음으로 함께 출발해 보실까요? 둥글게 둥글게 고고싱! 풀 한 포기, 심영주. 길가에 홀로 풀 한 포기. 아무도 봐주지 않는 외로운 풀 한 포기. 외로움에 울다 지쳐 매일 잠이 듭니다. 어느 날 소녀가 다가와 풀 한 포기에게 물도 주고 사랑도 줍니다. 풀 한 포기는 사랑의 마음을 품고 소녀를 위해 꽃을 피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을. 풀 한 포기는 더 이상 외롭지 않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소중한 꽃이 되었답니다. 우리는 모두 풀 한 포기였답니다. 소녀의 사랑으로 풀 한 포기가 꽃으로 거듭나듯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주님의 자녀로 거듭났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보배롭고 존귀한 우리는 주님의 자녀랍니다. 오늘의 아침 묵상. 오늘은 길거리에 아무도 돌보지 않는 풀 한 포기를 생각해 봅니다. 물도 주지 않아 비가 내리지 않으면 말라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보면 아무 쓸모없는 풀 한 포기에 불과합니다. 매일 밤 외로움에 지쳐 울다 잠이 든 풀 한 포기를 생각하면 꼭 우리 인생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도 돌봐주지 않는 외로운 인생길에 혼자 울고 아파하고 괴로워하다가 생을 다하여 삶이 끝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길이 참 서글픕니다. 그런데 어느 날 소녀가 다가와 그런 풀 한 포기에게 물을 주고 사랑을 주므로 풀 한 포기가 사랑의 마음을 품고 소녀를 위해 아름다운 꽃을 피웁니다. 풀 한 포기는 소녀의 사랑으로 더 이상 외롭지 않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소중한 꽃을 피우고 꽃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풀 한 포기와 똑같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풀 한 포기같이 외롭고 힘든 인생길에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사랑으로 변화되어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는 사랑과 섬김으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소중한 꽃이 피어나고 꽃의 향기를 전하는 우리가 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거듭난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보배롭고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랍니다. 소녀가 풀 한 포기에게 사랑을 베풀었던 것처럼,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변화시키셨던 것처럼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아껴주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모두 모두 화이팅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시는 행복한 하루 되세요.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렇게 살아갈 당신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찬양 연주 들으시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깊이 묵상하시고 감사하시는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